내년이 되면 노인 일자리 대박납니다. 정부가 결단의 대책을 내놓아서 월 300만 원 이상을 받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노인 인구 1000만 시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일하기 원하는 어르신들의 비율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데요. 정부가 24조 2천억 원을 투입해 노인 일자리 110만 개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어떤 소식인지 오늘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어르신에겐 삶의 활기를 불어넣으며 또한 어르신 안전, 돌봄 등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큰 도움이 되고 있는 효과적인 제도인데요. 정부가 내년에 이 노인 일자리를 대폭 확대해서 시행합니다. 정부가 내년도 24조 2천억 원을 투입해 노인 일자리 110만 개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단군 이래 역대 최대 규모로 확대가 된다고 하는데요. 노인 인구 1000만 명 시대를 맞아 노인 빈곤 완화와 다양한 고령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인 일자리 확대는 필수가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올해 103만 개에 달하는 노인 일자리를 창출했고 다양한 일자리를 개발하는 데 주력했지만 여전히 일자리가 부족하다는 얘기가 나왔고 이제는 진심으로 노인 일자리 확대에 나선 모습입니다. 올해 103만 개에서 7만 개를 확대한 것은 단순히 숫자로만 봐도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관련 예산도 올해 22조 5천억 원에서 2조 가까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정부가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은 크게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사회서비스형 선도 모델, 민간형으로 나누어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에 대해서 잘 알고 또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은 각 사업별 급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지만 노인 일자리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급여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공공형은 고령자가 자기 만족이나 지역사회 공익 증진을 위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봉사 성격의 활동을 뜻합니다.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를 대상으로 하며 월 29만 원 이내의 활동비가 평균 11개월 정도 지원됩니다. 도서관 등 공공시설 봉사를 하거나 노노케어, 어르신의 경험과 지식을 전수하는 경륜전수 활동 등이 공공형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사회서비스형입니다. 고령자의 경력과 활동 역량을 활용해 사회적 도움이 필요한 영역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말합니다. 보통 65세 이상을 대상으로 하며 일부 유형에 한해서만 만 60세 이상이 참여 가능합니다. 사회서비스형 노인 일자리로 일할 경우 월 76만 1천 원의 인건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주로 장애인 이동보조나 활동보조, 보육시설 지원, 공공전문서비스 등에서 근무할 수 있습니다. 또 사회서비스형 선도 모델의 경우 산업안전관리사, 커피 찌꺼기 재활용 근로자, 돌봄사원 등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60세 이상으로 대상이 조금 확대되고요. 고령자 1인당 최대 170만 원을 지원해줍니다. 마지막으로는 민간형 노인 일자리인데요. 기업에서 직접 고령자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창출한 것으로 임금의 일정 부분을 정부에서 지원받아 급여를 지급하게 됩니다. 이렇게 1인당 300만원가량의 임금을 정부에서 보조해주기 때문에 급여는 기업이 책정하기에 따라 일자리마다 다르겠지만 최소 1인당 300만원 이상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상당한 액수이므로 민간형 노인 일자리는 수시로 체크해서 지원해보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께서 이런 노인 일자리 정보를 어떻게 찾느냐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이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여기 서비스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노인 일자리 여기를 검색하시고 맨 위에 나오는 것을 클릭해서 접속해주세요. 그 다음 일자리 신청하기를 누르시고 일자리를 얻기 원하는 지역을 시군구 단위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검색 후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다양한 모집 공고가 뜨게 됩니다. 모집 공고 중 지원하고 싶은 곳을 찾아서 클릭하시고 내용을 확인한 뒤 접수하기 버튼을 눌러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년에는 노인 일자리뿐만 아니라 어르신들 복지가 대폭 확대되는데요. 정부는 노인 8,000명을 대상으로 연 35만원 수준의 노인 전용 평생교육 바우처를 신설하고 시니어 친화형 국민체육센터를 기존 8곳에서 20곳으로 2배 이상 늘어납니다. 또한 고령자 복지주택은 948억 원을 투입해 연 1,000가구에서 연 3,000가구 수준으로 공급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정부가 확대하는 노인 정책에 큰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최소 300만원 이상의 급여를 받을 수 있는 여러 중장년 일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복지부는 2027년까지 노인 일자리를 120만 개 이상으로 늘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내년에는 노인 일자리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